죽 한 그릇과 바꾼 장자권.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장 사십 절. 이사악이 레베카를 아내로 맞았으나 여러 해 동안 레베카는 아기를 낳지 못했습니다. 이사악과 레베카는 하느님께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마침내 하느님이 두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레베카가 아기를 가졌지만 배가 너무 아파서 하느님께 그 까닭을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하느님이 레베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쌍둥이를 가졌다. 네 뱃속에는 두 민족이 들어있는데 나오기도 전에 두 부족으로 갈라져 다투고 있는 것이다. 그들이 태어나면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하느님 말씀대로 레베카는 달이 차서 아기를 낳았는데 쌍둥이였습니다. 먼저 태어난 아기는 살결이 붉고 털이 많아서 에사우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태어난 아기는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기 때문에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두 아기는 자라나 에사우는 날쌘 사냥꾼이 되었고 야곱은 조용하고 차분하여 양을 돌보는 양치기가 되었습니다. 어머니 레베카는 야곱을 더 사랑했고 아버지 이사악은 씩씩한 에사우를 더 사랑했습니다. 에사우는 장남이었으므로 아버지 이사악의 뒤를 이어 족장이 될 수 있었고 하느님의 약속과 축복을 이어받는 장자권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에사우는 여느 때처럼 사냥을 하러 갔습니다. 그날따라 에사우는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지치고 배가 고파 천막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야곱은 맛있는 콩죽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에사우가 죽 냄비를 들여다보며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야곱아, 배고파 죽겠는데 그 죽 좀 먹자. 야곱은 잠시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 그냥은 안 되겠어. 먼저 형의 장자권을 나에게 넘겨주겠다고 약속한다면 죽을 주지. 뭐? 장자권? 응, 나에게 장자권을 팔란 말이야.
좋아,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 같은 게 무슨 소용이냐. 그럼 형 약속한 거다. 응? 그래 그래, 약속할게. 내 장자권은 이제부터 네가 가져라. 그러니 얼른 죽이나 내놔. 이렇게 하여 에사우는 죽 한 그릇을 받아먹고 그 값으로 동생에게 장자권을 넘겨주었습니다. 에사우는 이처럼 자기에게 주어진 장자권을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이사악은 나이가 너무 많아서 앞을 볼 수 없을 만큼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장자권을 물려주는 표시로 에사우를 축복해 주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루는 이사악이 에사우를 불러 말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 에사우야, 이리 오너라. 예, 아버지, 저 여기 있습니다. 에사우는 아버지 앞으로 다가서며 대답했습니다. 얘야, 이제 나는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러니 너는 들에 나가 사냥을 해다가 내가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어 오너라. 내가 그것을 먹고 죽기 전에 정성껏 너에게 복을 빌어주마. 이 말을 들은 에사우는 아버지가 좋아하는 사슴 요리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며 활을 메고 들로 나갔습니다. 이때 레베카는 천막 뒤에서 이사악과 에사우의 이야기를 엿듣고 있었습니다. 에사우가 들로 나가자 레베카는 야곱을 불러 말했습니다. 야곱아, 내 말을 잘 듣고 시키는 대로 해라. 가서 새끼 염소 두 마리만 잡아오너라. 내가 맛있게 요리를 해줄 테니 그것을 아버지께 갖다 드려라. 그러면 네 아버지는 그것을 잡숫고 너를 축복해 주실 거다. 아버지는 눈이 어두워서 너를 에사우라고 생각하실 테니 걱정하지 않아도 돼. 이 말을 들은 야곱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 그건 말도 안 돼요. 형은 털이 많고 저는 털이 없잖아요. 아버지가 저를 만져보시면 금방 아실 텐데요. 제가 아버지를 속인 것이 드러나면 축복은커녕 무서운 저주를 받을 거예요. 그러나 레베카는 물러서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곱아, 네 아버지의 저주는 내가 대신 받으마. 너는 아무 말 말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야곱이 어머니가 시키는 대로 새끼 염소 두 마리를 잡자 레베카는 이사악의 입맛에 맞는 맛있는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야곱에게 에사우의 옷을 입히고 염소 가죽을 매끄러운 팔과 목에 감싸주며 말했습니다. 자, 이것을 아버지께 가져가거라. 야곱은 요리가 담긴 접시를 들고 아버지께 다가가면서 가슴이 방망이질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아버지, 좋아하시는 요리를 만들어 왔으니 어서 일어나 잡수세요. 이사악이 놀라며 물었습니다. 오냐, 너는 누구냐? 아버지의 장남 에사우입니다. 아버지의 분부대로 사냥에서 잡은 짐승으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왔으니 어서 일어나셔서 드시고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정말 네가 에사우란 말이냐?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빨리 사냥할 수 있었느냐? 하느님께서 도와주신 덕분입니다. 에사우가 사냥을 하러 나간 지 얼마 되지 않았고 에사우 목소리 같지 않았기 때문에 이사악은 아무래도 미심쩍었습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이리 가까이 오너라. 네가 정말 에사우인지 만져봐야겠다. 이사악은 다가간 야곱을 만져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손은 틀림없는 에사우인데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 같으니 이상하구나. 그러나 눈이 어두워진 이사악은 털이 많은 손을 확인하고 그가 에사우라 믿어 복을 빌어주기로 했습니다. 이사악은 야곱이 가지고 온 염소고기 요리를 맛있게 먹은 다음 야곱을 끌어안고 입을 맞췄습니다. 이사악은 야곱이 입은 에사우의 옷에서 나는 신선한 산과 들의 향기를 맡으며 야곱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야곱이 아버지 이사악이 빌어주는 복을 받고 막 물러나오는데 에사우가 사슴 요리를 해가지고 아버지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버지, 일어나십시오. 제가 잡아온 사슴 요리를 잡수시고 저에게 복을 빌어주십시오. 이사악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된 영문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복을 빌어달라니 대체 너는 누구냐? 아버지가 사랑하시는 장남 에사우입니다. 이사악은 몸을 떨며 소리쳤습니다. 아니, 그럼 방금 요리를 들고 와서 내 축복을 받아간 건 누구란 말이냐? 이미 내린 복은 어쩔 수 없이 그의 것이다. 에사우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자기가 받아야 할 아버지의 복을 가로챈 것은 동생 야곱이 틀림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언젠가 야곱은 나한테서 장자권을 빼앗아 가더니 이번에는 내가 받을 몫마저 가로채 갔구나. 에사우는 몸을 떨면서 애원하듯 아버지를 졸랐습니다. 아버지, 저에게 주실 복은 하나도 남겨두지 않으셨단 말입니까? 저에게도 복을 빌어주십시오. 그러나 이사악은 조용히 머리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에사우야, 내가 야곱에게 복을 모두 빌어주었기 때문에 남는 게 없구나. 잠시 동안 두 사람 사이에는 말이 없었습니다. 에사우는 비로소 자기가 잃은 장자권과 아버지의 축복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달았습니다. 이사악은 에사우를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에사우야, 나는 너에게 야곱에게 내린 것과 똑같은 축복은 줄 수가 없단다. 너는 기름지지 않은 땅에서 살아야 할 것이다. 너는 동생을 섬기며 살아야 할 몸, 너 스스로 힘을 길러 야곱이 씌워준 멍에를 벗어버려야 한다. 에사우는 타고날 때부터 받은 장자권을 죽 한 그릇에 팔 정도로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 결과 장자권이 가져다주는 모든 복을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느님의 은총, 곧 시간과 건강과 재주 등 하느님이 우리에게 주신 갖가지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면 거기에 따라오는 모든 복을 다 잃어버린답니다.